자, 저녁 시간이 다 돼가지고 지금 동역 지하 일 층에 그 쇼핑몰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음식거리도 있고, 그쪽으로 가서 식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횡단보도를 딱 이렇게 차들이 많아가지고 진짜 완전히 이렇게 막 복잡합니다. 이렇게. 자, 횡단보도를 건너가가지고 밑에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갑니다. 쭉 따라서 가시면 돼요. 쭉 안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자, 이제 안으로 쭉 들어갑니다. 음, 패션몰 지나면 이제 음식거리가 있어요. 패션몰이 이렇게. 네. 여기는 빈 데는 없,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쭉 봐도 어, 매장이 꽉꽉 다 차 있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자, 옷가게를 이렇게 지나고 나면 여기에 앞에서부터 이렇게 먹거리들이 이렇게 펼쳐집니다. 그래서 동역 쪽으로 가면은 이제 먹을거리들이 쭉 나옵니다. 이렇게. 자, 스타벅스를 옆으로 지나쳐서, 자, 여기서부터가 이제 먹거리들. 네, 주스도 팔고, 그 다음에 차도 팔고, 그 다음에 어우, 이거는 케이크네, 케이크. 그 다음에 와플, 그 다음에 이제 중국식 퓨전. 오늘 갈 곳은 여기가 아니라 어, 중국식 내장탕을 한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샤브샤브, 여기는 디저트, 여기는 스테이크. 아이고, 여기는 배달 음식 기다리고 계시네요. 여기는 스시? 네.
새로 생긴 거예요? 여기는 이제 일본 카레. 아직 점심시간 좀 전이라 좀 한가합니다. 자, 여기도 국수 먹을만 하고요. 한 오천 원 정도 해서 사천 원 정도 합니다, 지금. 제가, 제가 가려는 곳은 바로 이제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네. 자, 내장탕. 자, 여기서 추천하는 메뉴를 지금 시켜봤고요. 네. 그 다음에 소스 만들었고, 네, 여기까지 해서, 어, 이만 육천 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끓면 먹으면 돼요. 자, 이거는 곱창하고요. 그 다음에 내장, 그 다음에 고기, 그 다음에 심줄, 도가니. 자, 이렇게 돼 있어요. 다음에 광주에 오시면 한번 드셔보세요.